이십오 년 새해에도 여러분의 심령과 일터 그리고 가정, 우리 사랑하는 이 공동체 위에 하나님의 은총이 가득하기를 기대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아멘입니다. <laughs> 예. 새해가 될 때마다 저희가 아마 다 그럴 겁니다. 우리는 스스로 새로운 변화를 다짐하고 그럴듯한 계획을 세우곤 합니다. 웬만한 사람들이 다 하는 새해 계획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해당 사항이 있으실 겁니다. 뭐 기억나는 새해 계획이 있으십니까? 인기 종목이 있습니다. 뭐 다이어트 이런 거 아닙니까? 네, 뭐 우리 뉴질랜드에 있으니까 영어 공부, 뭐 운동 계획 이런 거지 않습니까? 그 자체는 아주 어, 나쁠 게 없습니다. 좋죠. 예. 어, 그런데 문제는 작심삼일이고 작심사일이고 오일에 그치는 그것이 문제일 겁니다. 아, 갸륵하죠. 그런데 여러분, 새로운 것도 좋습니다. 여러분 한번 기억을 떠올려 보시죠. 작년 이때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에는 어떤 포부와 다짐이 있으셨습니까? 새로운 것도 좋은데요, 내가 귀하게 하고 있는 것을 계속하는 것도 큰 의미가 있다 싶습니다. 계속 해보는 건 어떨까? 오늘 이런 질문과 함께 여러분의 대답을 좀 기대하고 싶습니다. 질리지 않고 지치지 않고 내가 주님 앞에서 계속해야 되는 것들, 그런 게 있습니다. 한국의 한 방송사 연기 대상 시상식에서 어, <clears throat> 우리가 알만한 그 유명 배우, 어, 배우가 한 어, 소감입니다. 소개하고 싶은데요. 어, 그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새해에는 특별한 기대를 걸지 않겠습니다. 새해를 마치 처음 태양이 뜨는 것처럼 맞이하지 않겠습니다. 새해에 갑자기 내가 착한 사람이 된다거나 새로운 깨달음을 얻는다는 망상도 접겠습니다. 새해에는 돈을 많이 번다든가 건강이 넘치길 바라는 터무니없는 꿈을 꾸지 않겠습니다. 다만 새해에는 잘 보겠습니다. 잘 듣고 잘 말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웃으면서 대사도 잘 외우겠습니다. 그러고 무대에서 <laughs> 내려왔습니다. 참 공감이 갑니다. 내 본분에 충실하여 하던 거 더 열심히 하겠다, 이런 말 아니겠습니까? 저는 오늘 우리에게도, 새해 첫날 우리에게도 이런 다짐 정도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인생도 신앙도 변함없는 사람이 일 등입니다. 끝까지 가는 사람이 제일입니다. 직장에서는 각자의 능력대로 경쟁하고 평가받지 않습니까? 그러나 꾸준히 한 일에 또는 자기 본분에 최선을 다하며 끝까지 남아있는 그 사람, 그 사람이 결국 인정받더라고요.
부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매력이 넘치는 남편과 미모가 넘치는 어, 아내가 서로 막 잘 살 것 같지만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소박해도 서로를 향한 처음 신의와 애정을 변함없이 유지하는 그런 부부가 오래오래 다정합니다. 교회도 그렇습니다. 재능 있는 분도 필요하거든요. 열정이 넘치고 열심히 있는 분도 분명히 필요합니다. 하지만 제일 소중한 성도가 누군지 아십니까? 그 자리에 늘 있는 분들입니다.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참 고맙죠. 예배의 자리에서, 기도의 자리에서 헌신이 필요한 그 자리에 묵묵히 늘 거기 있는 사람, 그런 분들입니다. 주님은 이렇게 충성된 자들을 끝까지 가는 그런 사람들을 통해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충성은요, 헬라어 피스토스인데요, 이 단어에는 두 가지 함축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진실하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 사람은 내가 뒤돌아서도 음, 나를 욕할 사람이 아니야, 진실한 사람이야, 이런 거죠. 두 번째 의미는 불변한다라는 뜻이 이 피스토스라는 충성의 의미가 있습니다. 젊어서도 늙어서도 변함이 없어요. 그리고 내가 하는 일이 잘 돼도 내가 하는 일이 좀 실패를 거듭해도 변함이 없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이천이십오 년도 이 사람은 주님 앞에 변함이 없습니다. 그런 사람, 불변하는 사람, 이 사람, 진실하고 불변하는 사람, 그 사람을 성경은 충성되다 이렇게 일컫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은 그런 자들을 귀히 여기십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십 절과 십일 절을 비교해 보니 두 사람이 나옵니다. 데마와 누가입니다. 데마와 누가는 둘 다 바울의 동역자였습니다. 데마는요, 바울을 떠났다 그러고요, 누가는요, 바울과 계속 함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특별히 데마에 대한 바울의 안타까움이 그의 가슴에 사무치는 듯 표현되어 있습니다. 성경 곳곳에서 데마는요, 바울과 언제나 같이 소개됩니다. 누가도 그렇지만 어, 사랑하는 동역자로 데마를 소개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초대교회 한 문서를 보니까 이런 어, 어구가 있습니다. 로마의 거리의 바울에게는 언제나 왼편에는 데마가, 오른편에는 누가가 함께 걷고 있었다. 얼마나 가까웠다는 얘기입니까? 이 세 분이. 그런 데마, 그가 바울을 떠난 것입니다.
근데 성경은 특이하게 데마에 대해서 이유와 그 떠난 이유와 평가를 덧붙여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하느냐? 데마가 바울을 떠난 이유를 뭐라고 하죠? 데마가 세상을 사랑해서 떠났다. 그렇게 설명해 줍니다. 아, 뼈 아픕니다. 아니, 살다 보면요, 사람이 누군가를 만나기도 하고 누군가를 떠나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친한 사람도 그렇고 부모 형제 간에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아, 그런데 아, 가슴 아픈 것이 데마가 바울을 떠난 이유가 세상을 사랑했기 때문에, 했기 때문에 그의 무언가를 저버렸다는 뜻입니다. 데마뿐만 아닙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 한 명 한 명을 향한 성경이 말하고 있는 아주 천둥 같은 그런 경보가 아닐까 싶습니다. 분명하게 말합니다. 세상을 사랑하지 마라. 이게 메시지입니다. 세상을 사랑하지 마라. 이거죠. 구약시대에는 여러 잡신들이 있었습니다. 각자 다 이름들이 있었어요. 상징하는 바가 있었고요. 그들이 신약시대에 와서는 하나의 신으로 통일, 서열 정리가 되더라고요. 그 신의 이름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세상입니다. 세상이라는 신으로 딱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그냥 타락한 죄인, 하나님을 모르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죄인들보다는요, 예수님을 아는데 신앙은 있다고 믿는데 세속적인 그리스도인, 그들이 훨씬 무섭습니다. 답이 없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보면은 밭 비유가 나오거든요. 거기에서 가시떨기에 뿌려진 그 씨앗이 뿌려진 밭 비유를 어, 기억해 보시면 참 슬픕니다. 무엇이 옳은 것인지도 알고요, 어떻게 해야 될지도 압니다. 그런데 세상 욕심이라는 가시밭 가운데 떨어져 있기 때문에 열매를 못, 맺지 못하는 그런 형국이거든요. 그래서 슬픕니다. 이런 사람들이 특징이 있습니다. 항상 불안해요. 자꾸 뭐에게 쫓기거든요. 그리고 항상 내가 뭐가 부족한지, 부재와 그리고 내가 뭐가 필요한지에 집중하게 됩니다. 이건 꼭 있어야 돼. 아, 좀 더 잘해야 되는데. 이거에 항상 강박이 있습니다. 언뜻 보면요, 야, 저 사람은 목표가 분명해. 그래서 항상 열심히 살아. 성실해 보여. 그렇게 보일 수도 있지만 그 내면의 동기는 그렇게 바람직하지는 못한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증거가 뭐예요? 내 마음에 항상 만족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감사가 안 나오는 겁니다. 기쁨이 없어요.
예를 들어 아까 말씀드린 다이어트가 새해 계획이라고 한번 해보죠. 건강을 위해서라면 얼마나 좋은 목표입니까? 그렇죠? 그런데 다른 사람들과 끊임없이 자신을 비교하는 불건전한 습관이 그 동기가 되어서 다이어트를 해야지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을, 그 새해 계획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좋아하시고 기뻐하실 이유는 없죠. 그렇지 않습니다. 남들 다 하는 그거 내가 안 하면 도태되고 낙오되고 나만 루저가 되는 것 같은 기분. 그래서 새해 계획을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정해놓고 우리가 노력하려고 하는지 모를 일입니다. 불안감 때문이죠. 두려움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그런 동기에서 나오는 자기 개발을 기뻐하실 리 만무합니다. 끊임없이 내 자신을 세상이라는 기준에 맞추는 겁니다. 그래서 나를 다그치고 또 괴롭히고 심지어 무시하고 경멸하는 데까지 나아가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로서 성도의 건전한 신앙의식을 가지고 스스로 좀 돌아봐야 될 부분이겠습니다. 데마는 그래서 세상을 사랑했다 이거죠. 반면에 누가는 어땠습니까? 바울과 끝까지 함께 남아서 일했습니다. 의리의 남자입니다. 멋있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시작이라는 것은 끝까지 가야 그 가치가 발생합니다. 누가와 데마의 근본적인 차이는 무엇일까? 무엇이 다르길래 누가는 계속 있을 수 있었고 데마는 떠나갔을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랑의 대상이 달랐습니다. 데마는 세상을 사랑했고 누가는 주님을 더 사랑했다. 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직간접적으로 우리에게 증거하십니다. 당연히 예수님을 신앙하는 우리 성도는요, 데마이기를 원하기보다 누가이고 싶을 겁니다. 막연하게나마 그러고 싶을 것입니다. 상투적인 말이지만 내가 누가처럼 주님을 신뢰하고 사랑하면 뭐가 문제가 되겠습니까? 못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렇다라고만 한다면, 내가 정말로 하나님을 향해서 가진 내 마음이 사랑이고 그 사랑이 신실하고 온전하기만 한다면 믿음을 저버리겠습니까? 인내하지 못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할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기도하지 못할 이유, 헌신하지 못할 이유, 도대체 그 믿음의 사람이 못할 게 무엇이 있겠습니까? 결국 우리가 뭐에 무너지느냐? 사랑하지 못하는 그 연약함에서 자꾸자꾸 무너지는 겁니다. 주님을 정말로 사랑하면 다른 게 정말 문제될 게 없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주님을 온전히 사랑하지 못하는 것일까? 누가는 되고 싶은데 왜 누가가 못 되는 것일까요? 주님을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닌 듯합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사랑은 하는데 그 사랑이 얼마만큼 크냐 적으냐의 기준, 가름은 어디서 되느냐면은 내가 주님 말고 다른 것을 또 얼마나 사랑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서 가름됩니다. 다시 말해서 세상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 사랑이 모자란 겁니다. 우리가 인간으로서 어떤 대상을 사랑할 때는요, 분량과 한계가 있습니다. 어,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까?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한번 같이 읽지요. 시작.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시소 같은 거죠. 하나가 올라가면요, 다른 한편은 내려가게 돼 있고요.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한 남자가 한 여자를 진심으로 사랑한다고 해보죠. 가정은 진심으로 사랑하는 거예요, 이 여자를. 어, 그러면요, 다른 사람을 사랑할 능력이 없습니다. 이 여자를 사랑하면 다른 사람한테 눈을 돌릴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은 우리가 가진 온전한 사랑은 배타적이기 때문입니다. 배타성이 있어요. exclusiveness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도 사랑하고 저 사람도 사랑하는 것은 사랑이라는 개념에 맞지 않는 겁니다. 사랑은 유일한 대상이 있는 겁니다. 그 사람만 사랑해야 이것이 사랑입니다. 성도가 신랑 되신 예수님을 정말 사랑하면 세상을 사랑하는 외도를 할래야 할 수가 없습니다. 능력이 안 돼요. 분량과 한계가 <laughs> 넘어가 버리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언제나 이 부분에서 단호합니다. 세상은 사랑하지 마라. 그 세상 즐기지 마라. 그래야 여기 있는 분량, 이 마음의 분량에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질 수 있는 그런 이치가 있는 것이죠. 아, 근데 이게 어렵잖아요. 누가 몰라요, 이거를. 예. 어떻게 하면 이 시대를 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 재미가 아니라 하나님을 따라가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그런 것이 더 즐거울 수 있고 기쁠 수 있을까? 그 얼마나 어떻게 하면 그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을까? 대안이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 저는 여러 방법이 있겠지만 한 가지 방법이 소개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일 절 앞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 마가를 좀 데리고 와라. 그럽니다.
함께 있는 것이 답이다 믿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이 절은 여러분과 제가 함께 읽어보죠. 이 장 이십이 절 시작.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이거 좋은 거 다 하는데 어떻게 하라고요? 함께 하라고요. 함께. 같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좋은 거 있으면 같이 나누고 함께 주님을 바라보고 예배하고 찬양하고. 하나님의 방법은 언제나 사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나 사람을 또 다른 사람으로 보살피십니다. 바울의 예를 들어보면요, 바울은 육체의 가시가 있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만성 질병이죠. 이게 잘 안 고쳐졌나 봐요. 끝까지 못 고친 듯합니다. 그리고 그는 유대인에게서 서른아홉 대 매를 다섯 번이나 맞습니다. 거진반 죽을 정도로 다섯 번이나 그런 극심한 체험을 합니다. 그리고 로마 감옥에서는요, 세 번의, 세 번의 엄청난 태장을 맞잖아요. 몇 번이나 죽을 뻔한 겁니까? 그리고 또 죽이려는, 그 사람을 죽이려는 결사대가 또 있었죠. 그런데 하나님은 참 묘하시죠. 바울의 불치병을 치유해 주시거나 아니면 죽을 위협을 아예 없애주시지 않으셨습니다. 대신에 뭘 주셨을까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바울에게 누가를 주셨다고 믿습니다. 누가가 어떤 사람입니까? 의사잖아요. 예, 웬만큼 죽을, 거의 죽을 뻔해도 의사 누가가 한번 손을 <laughs> 대면 아마 치료도 하고 많이 덕을 봤을 겁니다. 바울에게 그러니까 누가가 얼마나 소중했겠습니까? 내 옆에 있는 그, 그 한 사람이 얼마나 귀했겠습니까? 나의 연약함을 감싸주는 동역자였습니다. 그는 그래서 늘 끝까지 바울과 함께했던 인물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에서 보면 사람들이 하나 둘씩 예수님을 자꾸 떠나갑니다. 예수님이 듣기 싫은 말씀을 계속 하시거든요. 진리의 말씀을. 그런데 예수님께서 떠나가는 사람들을 뒤로하고 남아있는 옆에 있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묻죠. 너희도 가려느냐? 그때 베드로가 참 가슴 뜨끈해지는 그런 고백을 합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여기 주께 있는데 우리가 어디를 가리오리까? 이럽니다. 얼마나 뭉클하셨을까 싶습니다. 이, 야, 참 베드로가 고백한 것 중에 가장 멋진 고백이 아닌가 싶은데요. 끝까지 그래서 함께한 우리 본문 속의 누가를 한번 볼 때 하나님이 이 누가를 어떻게 표현하시는가, 수식어구가 참 인상적입니다. 골로새서 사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사랑을 받은 의사라고 소개합니다.
바울이요. 근데 이 바울의 소개가 하나님의 소개처럼 들립니다. 사랑을 받은 누구. 우리에게도 참 소망이 되고요, 참 영광스러운 그런 호칭 아닙니까? 사랑을 받은 아무개. 얼마나 좋은가요? 주님이 사랑하시는 누구누구. 우리만 그런 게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를 향한 그 사랑도 끝까지 가는 사랑입니다. 안 변합니다. 우리는 우리 수준에서 하나님을 가늠하기 때문에 자꾸 그 하나님의 사랑이 변할 거라고 생각해요. 내가 뭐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싫어하시고, 물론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이 애초에 가지고 계셨던 그 사랑은 식거나 더 뜨거워질 수 없는 온전한 사랑이거든요. 그 사랑이 나를 향해서 항상 비추고 있다는 겁니다. 그 주님의 사랑 역시 끝까지 가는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였다, 그렇게 고백하십니다. 말씀이요. 구약에서 이스라엘을 애굽으로 탈출시킨 모세가 있죠. 모세가 왜 시내산에 올라가 가지고 십계명을 받고 있는 중에 밑에서는 무슨 잔치가 일어납니까? 우상에게 막 절하는 이상한 잔치가 벌어집니다. 금송아지를 놓고요, 거기다가 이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다 그러고 거기다가 백성들로 절, 절을 하게 한 인물이 아론이에요. 근데 아론은 누가 붙여주셨어요? 모세가 출애굽하라 한 명령을 받자마자 아우 저는 못합니다. 이 나이에 제가 어떻게 합니까? 그러고 있는데 제가 말하는 게 서툴러서 안, 안 됩니다 그랬는데 하나님이 그 대답으로 아론이라는 든든한 후원인 동역자를 붙여주셨거든요. 근데 그 동역자 된 아론이 지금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완전히 반대편에 서서 무지한 범죄를 버, 어, 저지르고 있었습니다. 우리 같으면 당장에 버렸는데 하나님은 아론 안 버리십니다. 나중에 아론이 죽었을 때요, 백성들에게 삼십 일 동안 곡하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아들 엘르아살에게 아론이 입고 있었던 그 제사장의 의복을 입혀주면서 상징적으로 그 제사장의 직분을 승계하게끔 합니다. 얼마나 영광스러운 모습입니까? 최고의 예우를 그가 죽은 다음에도 잊지 않고 해주시는 겁니다. 주님의 사랑은 변치 않습니다. 십자가에서 나를 사랑하시고 그 후에 내가 어떤 때 여차하면, 내가 어떤 행동으로 여차하면 저버리는 그런 사랑 아니라는 겁니다. 그 십자가의 뜨거운 피를 지금도 매 순간 나를 위해 흘리시며 나를 붙드시는 그 사랑이 우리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나를 향해 가지신 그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변하지 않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 사랑을 안다면 말이죠, 어떻게 하나님을 적당히 사랑하겠습니까? 내가 주님을 섬기는데 다른 사람 눈치 볼 게 뭐가 있겠습니까? 뭐가 거리껴지겠습니까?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에도 변하지 말고 끝까지 달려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환경 탓, 나이 탓 이런 거 할 필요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늙는다는 개념이 없어요. 왠지 아십니까? 하나님은 열매를 맺을 때 시절을 따라 맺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젊을 때는요, 그 젊은 시절에 맞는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어서 연륜이 좀 쌓였을 때는 그 시절에 맞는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하나님의 역사와 축복이 있었다면 이천이십오 년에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여러 축복과 그 하나님이 맺-, 맺어가시는 열매가 기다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다 마찬가지겠지만 어, 내가 태어난 날은 우리가 매년 기억하고 축하하잖아요. 그, 그런 생각이 좀 들었는데요. 만약에 내가 죽을 날을 안다면 어떨까? 그래서 매년 생일날이 아니라 <laughs> 죄송합니다만 내 장래일을 기억하고 축하할 수 있다면 우리 하루하루 우리의 삶을, 인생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는 사뭇 다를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이 참 허무할 정도로 짧잖아요. 뭐 제 수준에서 이렇게 쉽게 드릴 수 있는 <laughs> 말씀은 아닌데 참 무상한 것 같아요. 예, 정말 허무한 게 인생인 것 같습니다. 예측도 안 돼요. 무슨 일이 어떻게 일어날지. 그럼에도 삶과 죽음 그 사이는요, 종이 한 장, 한 장 차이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며칠 전 한국에 또 항공사고가 있었는데요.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좀 약한 부분이 있는데요. 제가 그 폐쇄공포증이 있습니다. 이게 언제 생겼냐면 그 세월호 사건이 있을 때 뉴스를 보다 보니까 너무 감정이입이 되는 거예요. 저도 몰랐는데 그 너무 막 마음이 힘들고 저도 모르는 사이에 이제 그렇게 돼버려가지고 어떤 작은 공간에 들어가면 심장이 빨리 뛰고 막 식은땀이 나더라고요. 폐쇄공포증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이제 그 사고에 관한 뉴스를 제가 최대한 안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슬프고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안에 있던 세 살짜리 아이부터 팔순 어르신 중 누구도 다가오는 자기의 죽음을 오 분 전에라도 알고 있었던 사람은 없습니다. 예측이 안 돼요. 삶과 죽음이 그렇게 가까울 수가 있을까? 인생도 인간도 얼마나 무력한지 모릅니다.
남의 일일까요? 우리는 그런 위협이나 위기, 아픔, 고통이 그냥 나니까 비껴가나요? 뉴질랜드는 예외일까요? 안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세계보건기구 통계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항공기 사고로 목숨을 잃는 경우보다 우리가 항상 몰고 다니는 자동차를 몰고 가는, 몰고 가며 그 발생하는 사고율이 훨씬 높습니다. 사고로 죽음을 당한 사람 일 년에 있는 명수로 따지면 이천사백 배나 높습니다. 항공기로 죽는 것보다. 차 타고 가다 죽는 사람이 그만큼 많아요. 그걸 또 개, 어, 거리를 이렇게 측정해서 곱하기로 계산을 해보니까 이만 배가량 차이가 납니다. 일 대 이만 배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이 자리에 올 때도 우리가 운전해서 왔잖아요. 이천사백 배나 사망률 높은 자동차 운전을 해서 여기까지 왔잖아요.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생이 다 한다고 끝이 아니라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인생 사는 건 그냥 전초전이고요. 본 게임은 죽은 다음에 시작돼요, 사실은. 영생은 이 생과 다릅니다. 훨씬 중요합니다. 여러분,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과 팔 절 한번 다 같이 읽기 원합니다. 사 장 칠 절과 팔 절입니다. 시작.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아무쪼록 세상에 맞춰가는 변화보다는 우리 주님을 향한 변함없는 믿음으로 살아내는 새해를 다 맞이하실 수 있기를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